정부의 저금리 기조와 맞물려 도청 신도시의 토지 분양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단독주택용지 분양을 마감한 결과 평균 오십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정동원 기자입니다.
도청 신도시 내 단독주택용지 조성공사가 한창입니다. 빠르면 오는 유월부터 사용이 가능한 이 단지를 각각 일, 이백 평 규모의 팔십삼 개 필지로 나누어 일반인에게 분양을 마감한 결과 사천백사십 명이 한꺼번에 신청했습니다. 평균 오십 대 일의 경쟁률, 백이십팔 평짜리 한 부지에는 이백삼십사 명이 몰려 최고를 기록했고 사 대 일이 가장 낮았습니다. 주거 전용으로 이 층까지만 지을 수 있도록 제한됐는데도 투자 열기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.
분양가가 싸고요. 그리고 단독주택 부지 그 양이 적어서 희소 가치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개발 심리, 기대 심리가 좀 큰 것 같습니다.
이미 분양 공고가 난 다른 부지도 업무시설용지 한 곳, 종교시설용지 한 곳을 제외하면 백 퍼센트 팔렸습니다. 신도청 청사를 중심으로 한 신도시 일 단계 전체 분양률은 오십구 퍼센트, 나머지 사십일 퍼센트는 분양 공고가 나지 않은 가운데 경북개발공사는 올 연말까지 분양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.
그 중심 상업지역 분양과 한옥 그 마을 부지, 그다음 주유소 및 그 주차장 부지 등이 되겠습니다. 그 백 퍼센트 분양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강구토록 하겠습니다.
전남 등 다른 신도시에 비해 경북도청 신도시의 분양률이 유독 높은 건 무엇보다 정부의 저금리 기조와 맞아떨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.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.